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승헌 지뷰어스.
종범 지뷰어스! <laughs>
어, 종범 씨 근데 있잖아요. 저희가 요즘 되게 빠져있는 프로그램 있지 않나요?
스트릿 우먼 파이터.
원 때부터 사실 너무 좋아했었거든요.
맞아. 음.
그리고 매회 이제 또 눈물 광광적인 모먼트들도 있다 보니까.
네. 저희 거짓말 안 하고 저희끼리 카톡으로 스우파 보면서 눈물 질질 흘렸다.
그리고 또 제보를 받았어요, 제가. 바다 선배 게스트를 팔로우하고 계신다고. 그래서 스토리 올렸죠.
어.
보셨더라고요, 그걸.
음.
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제이제이님께서 충성송.
어.
제이제이님께서 정말 재밌게 잘 살리셨잖아요.
그래서 뭔가 스우파랑 뭔가 동시대를 사는 느낌?
오늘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스우파 우승 크루 예상!
오!
빠밤! 저는 일 회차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등장했을 때 그 포스, 그리고 그 기싸움.
특히 전 리아킴 선배. 와, 저따구로 말한다고 진짜?
댓글에서는 다들 안 그랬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재밌는 건데 솔직히 저는 그게 재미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은 자극, 자극적인 거에 끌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엠넷이 제일 잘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틈만 나면은
그냥 잠깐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그냥 엠넷에 갖다 붙이면 야려 보는 것처럼 보이고. 진짜로 제일 잘해. 엠넷 최고야.
일단은 제일 즐거웠던 씬은 아무래도 커스틴 선배의 배틀이 아니었을까? 또 왁시 선배랑은 딱 붙었는데 커스틴 선배가 이겼잖아요. 그리고 나서 민지 선배가 복수를 하러 오셨고 I'm gonna show you who is the queen.
어.
커스틴, come out, girl.
맞아 맞아.
그리고 나중에 에이스 배틀에서 또 왁시 선배랑 커스틴 선배 붙이고.
그때 왁시 선배님이 이기셨지.
어, 그때는 왁시 선배.
어 마지막에 그때 왁시님의 그 멘탈이 너무 대단했어. 이게 한 번 졌잖아요. 근데도 커스틴한테 한 번 더 붙는 그런 맹수의 자세. 근데 댄서분들이 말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 맛깔나게. 세라님이 이제 불려졌을 때 No Respect으로 이거 보려고 뽑은 거잖아.
이거 보려고 나 고른 거 아니야?
그 말 한마디가 더 재미를 한 발로 쓰시면서 막 그거.
그럼 내가 보여줄게. 내 시그니처. 잘 봐.
이건 무당이잖아요. 무당이잖아요. 그다음에 저는 오드리님. 순둥순둥하게 생기셨는데 갑자기 저주받은 인형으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어졌던 게 The 계급 미션.
그 편이 진짜 제일 중요한 파트기는 하잖아요. 제이의 헤이마마를 찾아라. 그것이 된 게 스모크가 되었다.
정말 대박이 났잖아요. 리더 개그 메인 댄서 선발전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First, the leaders.
Are you guys ready? Fight!
I'm gonna show you who is the queen. 까불지 마.
정말 당황스럽다.
주랄라! Come on girl! Come on girl! 아, 나 진짜.
눈이 획 돌았어요, 진짜.
이거 보려고 뽑은 거잖아.
뭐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해.
모두 즐겨 뭐! 아니 노래 잘 못. 스모크 챌린지는 이렇게 매서운 황소의 걸음걸이 <laughs> 느낌. 스모크 챌린지도 좋아했는데 저는 Click Like, Click Like 한번 갈까요?
클릭 Like 할 수 있어?
내 손가락이 널 궁금해. 머릿속 안에서 뭐가 꿈틀대. 존재만으로 충분해. You make me click like, click like, click like, click like. Ooh, I just wanna see 리듬에 맞춰 sway.
이렇게 이렇게 찔러줘? groovy한 느낌의 노래잖아요. 라트레스님의 그 흑인 vibe.
저 진짜 배우고 싶어요, 라트레스 선배.
이거를 보면서 춤에 대한 생각과 그런 것들을 정말 강하게 어필하면서 그만큼 자기가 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음. 이 다음 살펴볼 주제는 바로 케이팝 데스매치 미션이었죠.
하이브 대전, 그다음에 제이와이피 대전, 와이지 대전, 에스엠 대전.
쟁탈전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삼십 초가량의 시안을 짜서 붙었죠. 잼 리퍼블릭 선배랑 마네킹 선배가 하이브 대진으로 붙으셨고 딥앤댑 선배 에스엠으로 가셨죠. 제이와이피 대진에서 츠바길, 베베, 원밀리언 이렇게 붙었었다가 원밀리언 선배께서 와이지로 가셨죠.
음, 음, 방송하기 전부터 맞죠?
그렇죠. 그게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공개가 됐었죠.
이제 조회수랑 좋아요로 이제 투표를 하잖아요. 저희는 그거부터 시작을 했어요.
첫 공개가 됐었을 때는 잼 리퍼블릭, 원밀리언, 베베.
음. 야, 여기는 최차에 차차에까지 가요.
어?
<laughs> 최애만. 그때 그냥 깨끗한 눈으로 봤을 때 최애.
외국스러운 거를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잼 리퍼블릭, Let's go!
아, 맞아.
이 인형스러움, 저희 그 인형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또 오드리 선배께서 애나벨스러운 머리를 또 하셔가지고 되게 인형스러웠는데 제가 그걸 외국 인형스러움을 되게 좋아해요.
어,
근데 한국 팀 중에서는 원 밀리언 소품을 사용했잖아요. 제가 이게 너무 좋았거든요.
맞아.
엘라 궁 에나 캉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포인트들을 되게 잘 살리시는 것 같아요, 원밀리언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케이팝 안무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오셨다 보니까 에너제틱하게 잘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베베님들 되게 깔끔했어요. 인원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지저분하지가 않았어요.
명장면이 또 탄생했었잖아요. 마네킹 선배들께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모습.
아유,
바로 그 춤. 붐붐붐 내 심장이 뛰네. 붐붐붐 붐붐붐.
그 느낌이 나는데?
어머, 어머 내 안에 이런 피가? 나 토정인데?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 탈락 배틀 진짜 엎치락뒤치락을 계속했잖아요. 진짜 오 라운드까지 갈 저는 줄은 진짜 몰랐었어요. 저도 일, 이, 삼, 사 라운드까지는 누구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저지님들의 진짜 그 판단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 라운드 때는 올크루님들께서 그 우산을 너무 잘 쓰셨어.
치바큐 선배 하면 이제 사야카 선배 연주 연키로 가져오셨는데 그거 다 못 보여주고 가셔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지하철에서 진짜 들썩들썩거리면서 울었어요. 타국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가는 그런 모습이 전 너무 이쁘면서 슬프면서 뭔가 다 했어.
그 다음에 대박 왔죠. 메가크루 미션입니다.
저는 원밀리언님 그 소품이 뒤로 움직이면서 막 샤 약간 이런 거 있었잖아요. 소품도 도와줬어. 그거는 뒤로 빠지는 거 하면서. 산다라박님 나왔을 때 충격적이었어요. 심지어 노래도 선곡을 너무 잘했어. 어, 산다라박님. 어, 이 도미노. 어, 이 도미노. 너 이 영상 한 수백 번 봤니?
그럼 여기서 이게 반전되거든요, 분위기가. 제일 조회수가 높았잖아.
맞아, 맞아.
압도적입니다. 이거는 뭐 최애를 논할 정도를 넘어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는 사실 마네킹 선배 이 팔 휘젓는 걸 어떻게 그렇게 synchronized 되게 할 수 있죠?
그니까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신 거야.
어, 어. 아, 팔 아파.
진짜 합이 잘 맞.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마네킹 선배랑 원밀리언 선배였던 것 같아요.
메가크루가 괜히 메가크루가 아닌 것 같아.
아 맞다. 그래서 여기서 또 탈락이 또 이제 한마디씩 하셨잖아요. 딥앤댑에서는 이제 열심히 준비했다 라고 하는데 이제 할로님께서 배틀을 준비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준비를 많이 많이 했기 때문에 배틀은 준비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 한마디 너무 멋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아쉽게도 두 번째 탈락 크루는 딥앤댑.
하, 근데 이때 이제 미남형님하고 리아킴님
두 분이서 서로도 follow도 했다는 인스타의 소식이 막 괜히 제가 더 좋은 거였죠. Semi-final. The semi-final is 시안 of the 화사의 신곡 Give it all up to you.
어떤 팀이 제일 좋았어요?
One million. 일단 따라치고 싶어요. 보는 순간이요.
막 이렇게.
저는
Tastes like chili. Tastes like chili. Chili.
사실 이게 챌린지를 위해서 시안을 짠 미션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Anybody here? 적합하다.
챌린지도 챌린지지만 화사님의 시안인 거잖아요. 그 화사님이 갖고 계신 바운스를 잘 이해하시고, 어,
진짜 싱크로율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생각했어요.
어, 음,
화사 선배를 포토샵으로 우리가 레이어를 씌운다고 하면은 바로 그려져요. 그리고 저의 차에는요, 바로 잼 리퍼블릭 팀인데요.
어,
한번 보실까요? 한번. 잼 리퍼블릭의 안무는 엎드려서 해야 되는 거라 챌린지 참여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 지금 보시면 천보자기 깔고 하고 계시거든요. 도가니 나가세요. 그리고 공개가 아직 안 된 미션 하나가 있다라고 저희가 봤어요. 지금 몇 팀 남았죠? 여섯 팀. 둘둘둘 짝을 지어서 싸우게 하지 않을까요?
일 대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렇게 되는 거지. 그 둘이 힘을 합쳐서
예, 과연 어떤 팀이 일 등을 할까?
각자의 실력님만 믿고 가야 되는 거 상황이거든요, 지금. 지금까지의 느낌으로 봤을 때 잼 리퍼블릭 vs 원 밀리언 구도가 되지 않을까.
저랑 생각이 좀 똑같네요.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 우승팀을 예측하세요. Judge card open. What? What? What?
왜?
오!
어! 경험이 너무 많으셔요. 퍼포먼스적인 거나 그리고 대중들이 좋아하는 거나 잘 파악하고 계실 것 같아.
파이널은 생방이다 보니까 문자 투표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문자가 신경 쓰이는 거거든요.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그 문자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한국 팀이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사실 춤추고 싶어서 이거 했고요. 그냥 우승 예측은 그냥 웃자고 재밌자고 하는 얘기였고요.
그냥 쟤 웃자고. 요즘 기상청도 안 맞는데 저희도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솔직히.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에 나오신 모든 크루분들 정말 존경하고요.
응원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마구마구! 눌렀어! 스트릿 우먼 파이터! 기비리 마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See you next week!